북한 주민들이 남쪽 사회에 발을 딛기 전 정착 교육을 받는 곳 통일부 북한 이탈 주민 정착 지원 사무소, 보통 하나원이라고 부르는데요. 오늘 새로운 교육생들이 들어왔나 봅니다. 그런데 이분들, 북에서 오신 분들 맞나요? I'm from Colombia. I'm from Colombia. I'm from Colombia. 콜롬비아 사람들이 어떻게 여기까지 오게 된 걸까요? 이들이 하나원의 교육생이 된 특별한 이유. 함께 들어보시죠. 콜롬비아는 남아메리카 대륙 북서쪽에 위치했는데요. 공식 국가 명칭은 콜롬비아 공화국입니다. 콜롬비아에 대한 많은 정보들 가운데 이 나라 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것 바로 커피. 하지만 이것 외에도 우리는 콜롬비아라는 나라와 사람들을 예전부터 알고 인연을 맺어왔습니다. 콜롬비아 교육생들의 첫 번째 일정, 우리와 인연의 고리를 찾는 것으로 시작하는데요. 한국 전쟁 당시 콜롬비아는 중남미 국가 중 유일하게 참전한 나라입니다. 콜롬비아 대대가 처음 전투에 참여한 화천의 사냥리에는 여기서 전사한 콜롬비아 군의 전적을 기념하는 비가 세워져 있습니다. Me siento absolutamente conmovido, me siento emocionado y conmovido eh, y definitivamente de se confirma que entre Colombia y Corea hay una relación de amistad muy grande de colaboración que puede seguir por muchos años más. Colombia 모두 15명, 모두 la Agencia Colombiana de Reintegración es un programa de la presidencia que busca atraer a aquellos colombianos que están eh, vinculados a actividades y grupos ilegales y que han decidido volver a La Paz, que han decidido volver a, a vivir en nuestra sociedad. Entonces la agencia trata de ayudar a, a aquellos eh, colombianos que o se quieren eh, buscar eh, un nuevo futuro dentro de nuestra sociedad y reintegrarse. 콜롬비아는 좌파와 우파 반군에 의한 내전을 50년 넘게 겪고 있는데요. 국민재통합청은 오랫동안 다른 환경에서 살아왔던 탈방군들을 시민사회로 편입시키기 위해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관에서는 우리의 탈북민 정착 지원 제도를 공유해 줄 것을 희망해 왔었는데요. 지난해 12월에는 통일부와 콜롬비아 국민재통합청이 MOU를 체결했고, 오늘 이렇게 직접 우리나라를 방문하게 됐습니다. 북한 이탈 주민 정착 지원 제도 소개 그리고 하나원 사회 적응 교육에 대한 안내. 그분들이 한국에 대해서 좀더 이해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주된 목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탈북민의 정착 지원 기법 전수는 물론 한국에 대한 이해를 높이기 위해 각종 강의, 분임 토론, 현장 방문 등 다양한 연수 프로그램들이 마련됐는데요. 이 교육생들의 가장 큰 관심은 바로 이곳 하나원입니다. 우리나라와 콜롬비아의 초기 정착 방식이 다르기 때문인데요. Bueno, nosotros eh, de manera particular, el proceso de reintegración lo hacemos directamente en las comunidades, por eso es tan importante el trabajo que hacemos con los habitantes eh, que residen en las zonas donde se ubican los desmovilizados. Nosotros no los tenemos en un lugar aislado, sino que efectivamente el proceso se hace en esos contextos donde comparten, donde viven, donde estudian, donde trabajan. Psicosocial. 콜롬비아에서는 탈방군을 하게 되면 3개월 동안 국방부 산하기관인 평화의 가정에 들어갑니다. 여기서 이들은 무장해제를 하고 탈방군이 됐다는 정부의 확인증을 발급받는데요. 시민사회에 편입되기 전에는 정착을 위한 교육 프로그램들이 마련되어 있지 않습니다. 반면 대한민국에 입국한 탈북민은 하나원에서 3개월 동안 정착교육을 받는데요. 정서 안정과 문화적 이질감 해소뿐 아니라 시민교육, 직업 훈련까지 다양한 교육이 이루어집니다. 사회에 첫발을 내딛기 전 사회적으로 경제적으로 자립할수 있도록 돕는 프로그램들을 마련해 놓은 것이죠. <목소리도> 로인롬비아 멀리 콜롬비아에서 우리의 탈북민 정착지원 노하우를 전수받기 위해 하나원을 찾아온 이방인 들 이를 통해 우리는 남북한의 통일을 지원해 줄 든든한 친구를 얻게 됐습니다.